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분양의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는 다정분양티비입니다. 아, 날씨가 참 많이 더워졌는데요. 이런 날일수록 또 힐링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집안에서 편안하게 힐링할 수 있도록 제가 서울숲 직접 갔다 왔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서울숲을 볼 수 있도록 어, 이번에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서울숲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시원한 분수와 아이 서울유라는 조형물이 보였습니다. 아, 저기 갤러리 아포레가 보이네요. 이천이십 년도에 평당 일 점 삼억을 찍어서 화제인 건물인데 불과 일 년 전에 구천팔백만 원이어서 일 년 만에 삼천이백만 원 정도 올라서 서울숲 프리미엄이 뭔지 제대로 보여준 건물이에요. 잠깐 옆을 지나가 보니까 표지판이 보여서 어? 이렇게 길이 많아? 하고 가보니까 역시 전 세계를 갈 수 있는 서울숲의 입지 인천공항이 안 부럽죠. 이렇게 잠깐 웃으면서 고개를 돌려보니 여러 조형물을 보면서 걸어가는데 어, 진짜 표지판이 보였어요. 그런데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어, 역시 사이버 조각까지 있는 조각정원, 이름값 제대로 하는 정원이었어요. 오, 기도하는 조각이 있네요. 설마 연인들이 손을 잡은 조각은 아니겠죠? 저는 절실한 기도를 하는 손으로만 보이네요. 그 기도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솔로만세. 어, 빠르게 지나가다 보니까 옆에 개울이 있어요. 음, 제법 잡념을 없애주는 평안한 마음을 느끼게 해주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앞으로 가보니까 넓은 들판이 있는데요. 들판의 국룰, 한강공원의 명물, 연날리기를 서울숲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어른과 어린이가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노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워 보였어요. 아, 그리고 고개를 좀 돌려보니까 어? 익숙한 모양이네? 과연 이번엔 진짜 작동을 할까? 짜잔! 정상 작동했습니다. 아까 그거는 진짜 조각이었나봐요. 안내판 바로 옆에는 호수가 절경으로 펼쳐져 있었어요. 정말 실물을 담을 수 없어서 속상할 만큼 아름다운 모습이었는데 연예인 덕질을 하는 팬들이 영상이 실물을 못 따라간다고 아쉬워하는지 알 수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이 호수는 실물 파호수였습니다. 주변에 실물이 더 나은 친구가 있으면 어? 너 서울숲 연못 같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를 건너서 가보니까 역시 서울숲의 안락함은 킹냥이도 지나칠 수 없죠. 지나칠 수 없는 귀염이었어요. 저 시크한 꼬리까지 완벽한 모습. 아쉬움을 뒤로한 채 연못을 돌아가 보니 마치 하와이 해변가에서나 볼 법한 의자가 보이고 거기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까치도 바로 옆에서 기둥을 의자 삼아서 쉬고 있더라고요. 서울숲의 또 다른 프리미엄 단지 아크로포레도 보이네요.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 평당 일 점 이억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평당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어서 평당 이천이백만 원이 올랐죠. 이 세련된 최고급 건물과 숲의 오묘한 조화가 정말 아름다웠는데요. 아까 조각공원에서 바라보는 모습과 완전 다른 느낌이었어요.
사진 좀 찍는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할 만한 공간이었는데 이 보행로에 서서 사진을 찍으면 그야말로 차가운 도시의 이미지와 숲의 따뜻함을 동시에 찍을 수 있는 인증샷 스팟이었습니다. 어, 이곳에서 인생샷, 전신샷 많이 노려보세요. 지금까지 서울숲 중앙부로 한번 다녀왔습니다. 도심 속의 공원이란 말이 딱 어울리는 서울숲. 정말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이 여유로움을 도시 한복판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것. 왜 하루에 이십오만 명이 서울숲을 찾는지 알 수 있는 탐방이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서울숲에서 카페 거리를 갈 수 있는 경로와 아뜰리에 거리의 풍경을 같이 올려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